자, 지울게요. 지우고 자. 어, 이 문제를 푸실 때 <clears throat> 혹시 공식 쓰신 분? 어, 접근할 때 나 공식을 좀 써봤다. 없어요? 그럼 저 이거 공식으로 한다. 공식으로 한다는 게 계산을 덜 하려고 식을 쓸 뿐인 거야. 그럼 여기 쓰이는 공식이 뭐냐? 이거밖에 없어. 자, 요거 그냥 y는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그다음 요거 y는 px 플러스 q라고 할 때 여기 교점 알파, 베타 연방의 해지, 그때 요 면적 구하는 식이었지. 원래 정석수는 뭐야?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누가 위에니? 현재 이 그림에서는 직선에서 곡선 빼면 되죠. 그러니까 수능에서는 요 정도만 갖고 가시면 돼. 뭐 그 뒤로 있는 뭐 공식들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는 것 자체가 별로 의미가 없어. 자, 그럼 요거 공식이 뭐였어? 요 식의 최고차항계수 얼마입니까? 무슨 x제곱이야?
A.
a야 마이너스 a야?
A. 아, 마이너스.
a야? 마이너스 a지? 그지? 어, 요거 마이너스 a가 맞네. 자, 그럼 마이너스 ax 제곱 이렇게 나올 건데 해서 여기 식 쓸 때 뭐라 써야 돼? 일단 육분의 요 마이너스 a의 절대값이야. 어쨌든 면적 구할 거면은 저 앞에가 음수가 떠서는 안 돼. 지금 이 상태에서 어쨌든 절대값 없으면 음수잖아. 그리고 베타 빼기 알파 몇 제곱? 세제곱. 이것만 오직에 쓸 거야. 요식 형태에서. 자, 그러면은 이거 접히기 전에 그래프가 원래 요 그래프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도를 이렇게 잡아줄게. 첫 번째 면적은요, 요렇게 해서 요거 먼저 구할게요. 요거 먼저. 그럼 여러분들 어디를 찾아야 돼? 너네 어쨌든 정적분을 하더라도 요 점의 좌표는 찾아야 돼. 요 연방을 풀었어야 될 거야. 그러면은 요거는 누구하고 누구와의 연방이야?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랑 y는 케이엑스야. 자, 요때 그래서 x가 얼마 나오시니? 구해주신 분.
이 플러스 K.
이 플러스 k 이렇게 나오더래. 그럼 이미 요거는 이미 영이잖아. 자, 그럼 주황색 저 넓이 요렇게 된 거, 요거 공식 육분의 최고차항계수 요 녀석 얼마입니까? 일이지, 일. 그쵸? 그래서 여기에 절대값을 어차피 씌울 거기 때문에 절대값 그냥 일로 쓰십시오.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든 일의 절대값이든. 그리고 요거 x좌표가 이 플러스 k, 요거 x좌표가 영, 요거 세제곱.
됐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제가 요거를 구할게요. 자, 보세요. 요거 노란색 요거. 자, 그럼 요 면적은 요렇게 된 거지? 자, 얘도 마찬가지야. 육분의 여기가 이하고 영이지? 그래서 일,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영의 몇 제곱? 세제곱. 말해서 이렇게 안 해도 어차피 integral을 풀어서 다 풀어야 돼. 그러니까 그 계산이 더 복잡하고 쓸 때 그리고 보여질 때가 좀 더럽기 때문에 이렇게 간결하게 정리를 해드리는 편으로 갈게요. 자, 그리고 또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이번에는 요거 요거. 자, 얘로 보면은 요거는 뒤집어진 거, 그치? 그 다음에 요렇게 된 거거든요. 그치? 요 면적, 요 면적. 그러면은 뒤집어진 거니까 이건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지? 어차피 상관없어. 절대값 씌울 거기 때문에 얘 얼마야? 육분의 일이야. 다만 교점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하셔야 돼요. 요 식의 이름은 y는 빼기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거든. 요거는 y는 케이엑스잖아요. 다시 연방을 풀어주세요. 요 교점을 찾으시면 됩니다. 요거 얼마 나오지 얘들아? 그래서 어, 이마 k 나오네.
이 마이너스 K.
그러면은 육분의 이마 k 하고 여기 영이었나? 빼기 영의 세제곱. 그럼 내가 필요한 넓이를 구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내가 찾아야 되는 것들은 다 찾아놨어. 요거 안에서 이제 만들어낼 거야. 요거 안에서. 자, 그럼 봐요, 여러분들. 지금 저는 이게 필요하거든요. 요게 요거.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되더라? 이렇게 생긴 거. 여기 있는 것들 연결하면 만들어질 수 있거든? 어디서 뭐 하면 돼?
노란색에서 파란색 빼고
그치? 노랑이에서 파랑이 빼면 빨강이 나오잖아요. 노랑이가 결국엔 요거잖아. 거기에서 파랑이 빼면 빨강이 나와요. 괜찮아? 뒤집어진 거? 그러면은 야는 요렇게 요렇게 요거에서 누구를 파랑이를 빼시면 돼요. 요렇게 요걸 빼면 돼. 됐지? 어, 그럼 빨강이식 만들어 볼까? <clears throat> 노랑이 이거 얼마야? 육분의 팔. 육분의 팔이니까 삼분의 사가 되겠네. 삼분의 사. 자, 요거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clears throat> 이 마이너스 k 전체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될 거야. 이게 빨간색이야. 됐지? 자, 그러면은 나는 지금 원하는 게 뭘 원하는 거냐면은 이거 왜 구한 거냐면 파란색 자체는 나왔는데 요 귀퉁이에는 요게 나한테 필요한 거거든요. 어디냐면은 요거.
요거를 좀 구해줘야 되잖아. 그치? 그럼 요거는 요렇게 된 거지. 요렇게. 뭐야? 이쪽에서 요렇게 된 거야. 요렇게. 그치? 자, 요 면적. 요건 또 어디서 뭘 빼면 돼?
주황색에서
음, 노란색에서.
주황색.
노란색 뒤집어진 거니까 지금 주황색, 이게 주황색이었지? 노란색 한번 빼고 요거 빼면 되지.
네.
그치? 어. 그러면은 얘는 지금 주황색 <clears throat> 큰 거 요거에서 다시 한번 노랑이랑 맞나? 노랑이랑 노랑이랑 빼면 돼요. 하고 빨강이 위에서 구한 거 있지? 이거 빼세요. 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식 나올 거야. 그러면은 요거 지금 두 개를 뭐 해야 돼 우리가? <clears throat> 더해야 되나? 요거랑 그리고 어 요거 요 파랑이 그지? 요거를 두 개를 더하셔야 돼. 그럼 이게 K에 관한 몇 차 방정식이 나올까? 나 구하게 되면 삼 차 나오겠네. 삼 차. 그치? 그 삼 차 아, 함수가 나오겠지. 미안해. 방정식이 아니라 삼 차 함수가 나올 거고 여전히 최대 최소는 미분에서 영 된 순간에서 보통 나올 거야. 자, 계산을 직접 하는 거랑 차이는 없습니다만 결국에 integral 써서 계산하는 그 식 과정이 조금 더 줄어들려면 요 세제곱 요 식에다가 집어넣고 푸시는 게 좋아. 자,